야, 기분 좋아요? 엄마 쭈쭈 잔뜩 먹고? 우리 건희가 옆으로 재웠더니 머리가 뻗친 머리가 됐어요. 우리 나중에 건희 파마시켜도 귀엽겠다, 그지요? 아유, 건희야, 옹알이 해봐. 한 말씀 해봐요, 건희야. 한 말씀 해봐요. 오? 오? 또 빨개졌잖아. <laughs> 아이, 웃었어. <laughs> 응. 빨개졌어, 여기. 머리는 삐친 머리 되고. 아, 귀여워, 건희. 아유, 이뻐라, 건희. 나중에 우리 건희 파마 시켜줄까? 머리 뻗치는 것도 귀여워, 우리 건희는. 건희야, 넌 너무 사랑스러워. <laughs> 아, 엄마 해봐, 엄마. 건희야, 엄마. 응, 한 거야. <laughs> 엄마 한 거야. 응? 사랑스러운 우리 건희의 옹알이였습니다. 바이.